자, 이거를 세게 빵 때리겠죠. 근데 얇게 한번 끌어보겠습니다. 자, 압축. 자, 얘가 일로 오면 어때요? 이런 거는 도전이 안 되는 거예요, 사실은. 응? 들어왔잖아요. 여기 오면 더 좋아요. 이거는 이 브릿지 장갑, 이 스트로크 때문에 이렇게 천천히 쳐도 수구가 끌리는 거예요. 엄청난 거죠. 이렇게 공 치는 거 보셨습니까? 안 됩니다. 왜? 지금 그 브릿지 이, 이, 이 압축, 여기서 이 뚫고 들어가는 압축이 없다면 이게 일어나기가 어려워요. 잘 치는 사람 되겠죠. 근데 여러분들이 이 압축이 여러분들이 공 회전을 완전히 분리를 바꾸어 줄 거예요. 자, 이거는 얇게도 되고 두껍게도 되죠. 그러면 천천히 치면 여기서 오고 얘는 이쪽으로 온다. 그러면 일단 절반 이상을 쳐야 돼요. 절반 이상. 절반 이상이면 어때요? 천천히 누르면 여기 오겠죠. 그럼 수구도 이렇게 진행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딱 잡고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이거는 수구의 회전도 먹어야 되니까 각도가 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꾹 깊숙이 적구를 꾹 누르세요. 응. 적구를 그냥 꾹 누르기만 하면, 어, 이렇게, 이렇게 천천히 쳐서 이 분리각이 먹, 먹을 수가 없어요. 지금 이, 여, 이, 여기 이 압축에서 이렇게 공이 살아나는 거고, 안에서 쳐지지 않고 회전이 끝까지 살아나고, 공 소리를 들어보세요. 완전히 다릅니다.